오늘의 아침 메뉴는 민수기 명칭과 그 의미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민수기라고 전해지고 있는 오경의 네 번째 책은 각각 아리드모이, 베미드바르라는 두 이름이 있습니다. 먼저 아리드모이는 구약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 성경이 가지고 있는 민수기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베미드바르는 구약 성경인 마소라 본문에서 가지고 있는 민수기의 이름입니다. 오늘 이 두 이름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두 이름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리드모이와 베미드바르라는 두 단어가 각각 구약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과 구약 성경인 마소라 본문에서 다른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은 두 이름의 차이만큼 다른 해석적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리드모이라고 가지고 있는 칠십인역은 아리드모이라고 제목을 가지면서 아리드모이라는 관점에서 민수기를 바라봤다는 것이고, 구약성경 마소라 본문에 적힌 베미드바르라는 제목처럼 구약성경 마소라 본문은 베미드바르라는 관점에서 민수기를 바라봤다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차이는 각각 성경의 순서 안에서도 민수기를 아리드모이와 베미드바르라는 두 단어로 사용함으로써 민수기 앞뒤인 레위기와 신명기를 잇는데 이 제목의 차이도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두 이름의 차이만큼 민수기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던 아리드모이와 베미드바르는 무슨 뜻일까요? 먼저 아리드모이가 생기게 된 이유는 칠십인역이 생긴 배경에 대해 간단히 알아봐야 하는데, 칠십인역이 생길 당시 그리스 지역에 살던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은 히브리어를 읽지 못하고 헬라어만 사용했었습니다. 이들에게 구약성경 히브리어를 읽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들을 위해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수기를 아리드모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아리드모이라고 번역한 이유는 민수기의 인구조사를 중요한 포인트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을 향해 광야를 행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에 집중한 것은 인구조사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조직과 구성을 판가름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디아스포라에게도 언어를 다른 헬라어로 사용하고 지역도 그리스 지역에서 살고 있는 어쩌면 이방인과 같은 유대인들일지라도 그들의 출발점이 어디인지, 우리의 조상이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는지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대한 진지한 마음과 유대인으로서 정체성을 분명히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반대로 두 번째 베미드바르는 히브리어로 베라는 전치사와 미드바르라는 명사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베는 영어로 in, 뭐뭐 안에라는 뜻이고 미드바르는 광야라는 명사입니다. 그렇다면 베미드바르는 광야에서 혹은 광야 안에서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민수기의 중요한 사건인 두 번의 인구조사를 생략하고 광야에서라는 제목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민수기의 주요한 무대가 사실상 광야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가나안 땅으로 나가는 장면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광야에서라는 의미는 긍정적이고 희망찹니다. 그런데 반대로 똑같은 광야이지만 이 광야에서 이루어진 수많은 죄악과 하나님을 향한 배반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모두 죽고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을 기억해봅시다. 출애굽 일 세대들의 연약함과 죄악이 광야 곳곳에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광야를 보면 죄악의 땅, 연약함의 땅으로서 절망과 슬픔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광야에서라는 의미인 베미드바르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광야를 어떠한 관점으로 살아갈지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 인생은 똑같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는 베미드바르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꾸며갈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죄악과 배반으로 물들게 할지는 민수기 베미드바르를 읽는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아리드모이의 뜻처럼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봅시다. 일하는 장소, 우리의 가정, 학교, 온라인 공간에서 각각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의 숫자를 기억하게 하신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합시다. 또한 베미드바르는 독자로 하여금 어떤 광야를 하나님과 함께 걸을 것인지 촉구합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살아가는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이 되도록 노력합시다.